아카드 만드는 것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젤리비 가이드로 육성을 하실 거예요. 이백육십 레벨을 찍으면 이백육십 레벨 무기상자, 방어구상 이렇게 줍니다. 자기 계열에 맞는 십 강 아카드 무기랑 엔키라 칼라그 방어구를 줍니다. 강화탭에 들어가면 장비 강화석 이백 개만 있으면 강화가 가능해요. 실패하면은 무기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 노엘라 엔피씨를 눌러서 이 상자를 무제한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 지르시면 돼요. 너무 안 뜬다 싶으신 분들은 장비 강화 행운석이라고 이거를 따로 구매를 해서 다섯 개를 넣고 강화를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일 강이 됐을 때 신주의 눈물 아이템을 통해서 바로 십이 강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십이 강을 만드시면 추가 데미지가 붙습니다. 추가 데미지가 붙으면 이백육십부터 만렙까지 모든 몬스터 다 one kill이 날 거예요. 무기 만드셔서 편하게 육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옷이에요. 갑옷도 이렇게 주거든요. 플러스 십 강 갑옷도 똑같이 강화재료 이백 개 들어가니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갑옷은 그렇게 유용하진 않아요, 육성에. 이제 나중에 만렙을 찍고 나서 컨텐츠를 할 때 캐릭터가 잘 죽는다거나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십이 강 만들면 구매하는 것보다 싸게 먹히겠죠. 무기나 갑옷은 이렇게 맞춘다 치고 모든 진입 퀘스트를 완료하고 아티팩트부터 바꾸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육성하실 때 옥새를 끼고 있을 거예요. 자기 계열에 맞는 아티팩트로 바꾸시길 바랄게요. 이게 이제 자기 계열에 맞는 아카드 아티팩트 종류입니다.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매물이 있으면 구매하는 것도 괜찮은데 당장 돈이 없잖아요. 당장 돈이 없으면 일단은 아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하나씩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쉬워요. 이거 하나 산 다음에 공간장식 다섯 개 사가지고 아티팩트를 인벤토리에 든 상태에서 진화파 군단 전투병 엔피씨 여기 느낌표 누르면 퀘스트가 떠요. 디펜시오로 진화를 시킵니다. 사과의 섬에 키키 있죠. 느낌표 눌러서 퀘스트가 여기 뜰 거예요. 들고 있으면 칼세도니아 두 개랑 핑크 다이아몬드 한 개, 아카드에서 푸시키의 디펜시오까지 크게 돈 안 들이고 올라갈 수 있어요. 노작이라도 끼는 게 좋아요. 자기 주스탯 공격력 상승을 해가지고 데미지가 확 늘어나는 게 보여요. 아카드가 됐든 그냥 푸시키가 됐든 노작이라도 일단은 아티팩트부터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일 숙제하고 주간 숙제하면 솔직히 살 돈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바꿔야 될 게 데모닉을 추천합니다. 데모닉 맞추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투구 만들 거야. 투구 선택하고 찌르기 공격력 데모닉 최상은 칠십칠입니다. 그래서 칠십 이상으로 검색을 해요. 칠십사짜리가 나왔죠. 칠십사짜리 그냥 사요. 아무것도 보지 마. 그냥 이것만 봐. 그리고 삽니다. 데모닉 장비 강화석을 검색하면은 이렇게 뜹니다. 노가다 하는 게 귀찮다 싶으신 분들은 바로 사도 되지만 비아노의 흔적을 사서 직접 노가다를 해서 분해하는 것도 괜찮아요. 분해하면은 장강도 나오기 때문에 장비 강화석은 팔아버리면 되죠. 그때그때 올라오는 시세 한번 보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백팔 기준 기대값은 약 천 개에서 천이백 개입니다. 진짜 운 안 좋으면 그거 넘어가기도 하는데 한 부위에 대충 육억 들어간다 보면 되는 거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백팔을 한 번에 안 가도 돼요. 까지만 가도 됩니다. 백 데모닉. 백은 기대값이 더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위를 백으로만 해도 부위당 주스탯이 사십씩 올라가요. 다섯 부위면은 주스탯이 이백이 올라갑니다. 엄청나죠? 영크나 방어력은 떨어질지언정 주스탯은 뻥튀기가 확 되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크게 영중 크리를 요구하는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데모닉으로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검색하라는 거 있죠. 내 계열에 맞는 데모닉. 매물이 이렇게 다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간혹 가다가 이제 매물이 없습니다. 이게 옛날처럼 사람들이 골론이나 골모답을 치거나 이러지 않아서 매물이 생각보다 없어요. 있으면 백 데모닉을 맞출 수 있지만 그럴 수 없을 때 있죠. 그런 부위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섞어버리면 됩니다. 인퍼널 장비랑 섞으시면 돼요. 섞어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 추후에 이제 케이브 노가다를 하든 돈을 계속 모아서 한 부위씩 아킬로 올라가도 돼요. 무기도 데모닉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기 최상은 이백이십입니다. 이백십육짜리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대장강 노가다를 하든 돈을 모아서 대장강을 사든 그냥 발라버리면 돼요. 근데 이제 강화하는 게 좀 빡세. 왜냐, 이거는 강화 실패해서 터져도 계속 try가 가능하니까 싸게 먹히는데 이제부터는 no penalty라는 걸 써야 되거든요. 강화비가 들어가요. 돈을 모아요. 계속. 어차피 하는 컨텐츠는 똑같거든. 굳이 십이 강 안 들고 주스템만 높여서 쓸 거다 이러면 데모닉 무자본이나 저자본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이전에는 제가 안 될 줄 알았어. 야, 테일즈를 어떻게 그렇게 하냐, 못한다 테일즈는. 일 일 숙제, 주간 숙제, 지금 현재 수준에서 벌어들이는 수입도 그렇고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세팅 값이 나온다라는 거죠. 구조적으로 아예 불가능하지가 않다는 거야. 문제는 이 다음이에요. 다음부터 한 개 아킬이다, 어비스다, 이거는 솔직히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 하지만 떡아킬 수준, 백팔 데모닉 수준 충분히 무자본 저자본 노력으로 가능하다는 거. 람의 사탕 노가다 현재 경매장 기준 최저가 구만 구천팔백팔십팔 원. 이거 노가다 진짜 해도 되나요? 팔리긴 팔리나요? 팔립니다. 신기하게도 올려놓으면 어찌됐든 팔려요. 이동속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시간당 팔천만 원 벌리실 거예요. 칠, 팔천은 벌릴 거예요. 허상 하루에 두 시간이죠. 사냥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돈이 당장 필요하다, 사냥해야지. 잡템 모아서 팔면은 시간당 여기도 한 팔천 정도 나올 거예요. 이 잡템을 풀링 가서 팔면은 풀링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걸 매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풀링가보다는 저렴하지만 빨리빨리 팔아서 돈을 마련하는 것도 괜찮고요. 아우, 난 이런 노가다 별로다. 일일 숙제랑 주간만 딱딱 해가지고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 어차피 무자본으로 할 거면 그 정도의 시간 투자는 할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잖아. 다른 노가다들도 있어요. 채집이라든지 솔직히 그런 거는 숙련된 분들이 하는 노가다고, 뉴비 분들이나 복귀 입장에서는 단순한 게 좋잖아. 그냥 몬스터 잡으면서 시간 때우면은 모인 거 팔면 돈으로 되는 이 정도 수준의 노가다를 추천해 드릴 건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가 이제 대표 사냥 노가다라고 보시면 돼요. 채집하고 태청을 만들어서 판다, 약초 캐가지고 약초 팔아서 뭐 솔직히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무기, 뭐 갑옷 십이 강 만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백육십 대 만들면 진짜 좋아요. 육성하기 너무 편하고, 이제 만렙 찍고 모든 진입 퀘스트를 다 완료한 다음에는 바꿔 나가야 될 거 일 일 숙제, 주간 숙제 하신 다음에 아티팩트부터 데모닉 세트로 한 부위씩 바꿔 나시, 나가시고, 뭐 무기를 바꿔도 되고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데미지를 늘리거나 주stat을 늘리려면 데모닉을 가는 게 맞아요. 차근차근 성장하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